젠가 갖고 왔는데 같이 놀래?
친구야, 오늘 알지? 어, 아, 근데.
근데 있잖아.
어? 왜?
야, 하?
너 지금 우리 앞에서 한숨 쉬는 거냐?
야, 어차피 이따 볼 거잖아.
아, 맞다. 실례야.
야, 지갑, 너 나와. 어, 빨리 좀 나와.
알았어.
지갑? 저게 무슨 말이지?
야, 돈 가지고 왔냐?
어.
야, 왜 돈이 모자르냐?
용돈을 아직 안 받아서 다음 주에 주면 안 될까?
좀 맞아야 정신을 차리지?
쟤 요즘 너무 개겼어.
미친년이?
내가 도와줘야 하는 걸까? 오지랖 아니야? 도와줬다가 나도 괴롭힘을 당하면 어쩌지? 아무래도 돕는 게 낫겠어. 그런데 내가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할까? 안녕.
어, 안녕. 들어와.
고민이 있어서 왔는데 내 주변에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가 있어. 근데 어떻게 도와줘야 할지 모르겠어.
음, 마음의 상처를 입은 친구에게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와 보는 건 어떨까? 예를 들어, 이동 수업을 챙겨주거나 준비물을 빌려주면서 사소한 대화부터 시작해보는 거야.
좋은 방법 같아. 고마워. 어, 소라! 안녕.
아, 안녕.
어? 왜 아무도 없지?
소라, 오늘 삼 교시 이동 수업이래.
응? 아, 고마워.
소라, 안녕. 너도 이 방향이야?
응.
나랑 같은 단지네? 와, 잘됐다. 우리 같이 하고 하면 되겠다.
하교? 응, 그래, 그러자.
안녕.
응, 안녕.
젠가 갖고 왔는데 같이 놀래?
응, 좋아.